소설 수업은 아무래도 창작 수업이니까 자기 작품을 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 좋은 작품을 가지고 본을 받아서 하는 경우가 있지만 소설 창작 수업에서 가장 좋은 텍스트는 자기 작품입니다. 자기 작품을 가지고 선생님과 배운 학생 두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교실에 이십 명 넘는 사람들이 그 작품을 같이 읽고 여러 의견을 주고받게 돼요. 그것을 여러 명이 같이 평을 한다 해서 합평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합평을 거치면 자기 자신의 글쓰기에 대해서 정체성도 알게 되고, 아, 내 글의 특질은 이렇구나, 이런 걸 함께 깨닫게 됩니다. 이러다 보면 점점 더 작품의 완결도가 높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또 등단도 하게 되고 또 좋은 작품을 더 쓰게 되고, 아, 이렇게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처음부터 나 여기서 공부를 해서 등단할 거야 하고 공부하러 오시는 분들은 없으세요. 그동안 중학교, 고등학교 때 문예반이었던가 대학 다닐 때에도 아, 글쓰기에 좀 취미가 있었는데 또 이렇게 연이 맺지 못했던 분들이 뒤늦게 소설 창작 교실이 열리니까 찾아와가지고 자기의 재능을 다시 발견하는 거죠. 그래서 꽤 여러 해가 지나는 동안에 우리 그 교실에서 동네 뭐 백일장 이런 경우가 아니고 잡지로 보면 A급 잡지라고 하는 작가 세계 신인상이라든가 김유정 신인문학상, 그 다음에 매년 일월 초에 하는 각 신문의 신춘문예 당선자들도 나오고, 또 작가회의 신인상, 그리고 평사리 문학상, 이렇게 이름 있는 문학상을 받은 작가들이 한 명, 두 명 속속 나오게 되니까, 아, 바깥에서 보면 아, 이 교실은 마치 작가를 배출하는 교실이 된 듯한 느낌이 들고, 그 중에서는 또 최승랑 작가와 같이 아, 우리 교실 나와서 공부하고 작가 세계 신인상 받은 다음에 추억의 습관이라는 자기의 창작집을 낸 분들도 있어요.
어릴 때 잠깐 진짜 소설가의 꿈을 가진 적이 있었는데 완전 다른 방향으로 대학도 진학했을 뿐만 아니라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 어느 정도 나이가 들고 내가 고양시에 살면서 우연히 고양 문예 아카데미를 접하게 됐고, 음, 합평 수업이에요. 선생님의 강연, 강의도 굉장히 많으시지만 무엇보다 더 좋았던 건 끝없이 문학 얘기를 할 수 있었다는 건 어느 단체에서도 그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걸만으로도 굉장히 끈끈한 유대가 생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